오늘 판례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, 하급심에서 판결이 선고된 내용입니다. 사실관계는 뭐 간략하게 말하자면 택시 운전사와 승객이 성관계를 가졌는데 승객이 강간으로 고소를 해서 택시기사가 판결에 따라서 일 심에서 이제 무죄를 받은 사안입니다. 무죄를 받은 근거를 보면 택시기사가 이제 주장했던 내용이 합의에 의한 성관계였다라는 부분인데, 합의에 의한 성관계를 증명하기 위해서 이제 택시기사가 입증을 했던 부분 중에 저희가 좀 유의미하게 지켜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, 승객의 집으로 들어갈 때 서로 손을 잡고 들어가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촬영된 모습이라던가, 마찬가지로 엘리베이터 안에서 서로 간에 호감을 보이면서 올라갔던 장면, 이런 부분이 합의에 의한 성관계라는 사실관계 인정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증거로 작용을 한 겁니다. 강간 사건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억울한 피고인들이 많이 있는데, 대부분 보면 이제 증거 싸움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판결을 보면서 저희가 이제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, 제가 지금 성관련 사건에서도 상담 과정에서도 많이 얘기하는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수사 대응 또는 재판에서도 많이 활용하는 부분이기도 한데, 초동 단계가 되게 중요합니다. 초동 단계에서 증거 확보하는 게 본인이 강간이 아니었다라는 어떻게 보면 입증을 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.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증거들이 가령 지금 이 사건처럼 씨씨티비 또는 뭐 블랙박스 또는 뭐 녹음된 파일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초동 단계에서 확보를 해놓으면 나중에 수사 및 뭐 재판까지 가서라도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다는 거를 이 판결을 통해서 저희가 알 수 있는 바고, 물론 이 판결이 아직까지 확정은 되지 않았지만 현재 강간 사건이나 강제추행 사건에서 유죄율이 굉장히 높은데, 그런 이 현 상황에 있어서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